KF-21 인도네시아 국기 빠졌다. 보라매 양산 시작하자 난리난 인니. 열받은 한국 조치에 인니 언론 반응. KF-21 또는 보라매는 대한민국의 차세대 주력 전투기로 부상하고 있으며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이 주도하는 한국형 전투기 KF-X 체계 개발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되고 있다. 이 전투기는 현재 4.5세대 전투기로 평가받으며 실전 투입에 앞서 다양한 성능 평가를 통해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다. 하지만 최근 국정감사에서 드러난 여러 보안 문제들은 KAI와 방위사업청에 큰 오점을 남기고 있다. 올해 국회 국방위원회 국정감사에서는 KF-21과 관련된 여러 가지 보안 문제가 집중적으로 부각되었다. 특히 인도네시아의 개발비 분담금 지연과 기술 유출 시도, 그리고 북한의 해킹 시도가 주요 이슈로 떠올랐다. 방위사업청과 KAI는 이러한 문제에 대한 의원들의 질타를 피할 수 없었다. 북한의 해킹 시도는 지난 9월에 발생했으며 독일 정부는 한국 전투기에 미사일을 공급하는 독일 업체에 대한 해킹 우려를 한국 정부에 전달했다. 이 사건은 독일 언론의 보도를 통해 널리 알려지면서 한국 정부는 뒤늦게 조사에 나서게 되었다. 해당 사건에 대해 원천희 국방부 정보본부장은 중요하지 않다고 여겨서 보고를 하지 않았다 고 언급했으며 이는 의원들로부터 강한 비판을 받았다. 또한 인도네시아의 기술진이 무단으로 USB를 가지고 퇴근하다 적발된 사건도 큰 이슈가 되었다. KAI에 따르면 해당 USB에는 KF-21과 관련된 자료와 보고서가 포함되어 있었고 일부 자료는 무단으로 반출된 것으로 확인되었다. 이러한 사건은 KAI의 보안의식이 얼마나 취약한지를 여실히 드러내고 있다. 방산업계 관계자들은 프랑스 다소 시스템의 CATIA 프로그램이 매우 강력한 보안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파일을 직접 유출하기보다는 촬영본을 통해 재구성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다. KF-21 사업은 2015년부터 시작되어 2026년까지 총 8조 8천억 원이 투입되는 대형 국책 사업이다. 인도네시아는 공동 개발 파트너로 참여하고 있으며 총 개발비의 20%인 1조 7천억 원을 부담하기로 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는 분담금을 지연시키며 기술 이전을 줄이겠다는 강경한 태도를 보이고 있다. 석종건 방위사업청장은 국정감사에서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상황에 대해 질문을 받고 기본 합의서 수정을 11월 중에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다. 방산업계는 인도네시아의 분담금 지급 지연과 기술 유출 시도가 시기적으로 겹친 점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이는 KF-21 사업에 대한 불확실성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으며 향후 방산업계와 정부의 큰 부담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인다. KF-21은 최초 시험평가를 통해 지난해 5월 잠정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고 올해 3월에는 최초 양산 승인을 받았다. KAI는 방사청과 KF-21 20대를 포함한 후속 군수 지원 계약을 체결하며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그러나 보안 문제 해결 없이는 KF-21의 성공적인 운영과 한국의 방산산업 발전에 큰 장애물이 될 수 있다. 이 모든 상황은 KAI와 방사청의 보안 의식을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할 때임을 시사하고 있다. KAI가 기술 유출 및 해킹 시도로부터 KF-21의 핵심 기술을 보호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남아있다. 2. 러. 사상 최대 규모 드론 공격, 우크라 서부 주요 인프라 파괴, 우크라 특사단 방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사상 최대 드론 공격을 감행해 건물들이 파괴되고 대규모 정전이 발생했다고 영국 일간 가디언이 26일 현지 시간 보도했다. 러시아는 25일 밤과 26일 아침 사이 우크라이나 서부 테르노필주 등의 공격용 무인기 188대를 동원해 공격을 퍼부었다고 가디언은 전했다. 우크라이나 전쟁 개전 이래 러시아가 드론을 사용해 우크라이나를 공격한 것 중 최대 규모로 우크라이나 공군은 성명을 내고 대규모 드론 공격으로 중요 인프라 시설이 타격을 입고 여러 지역의 아파트 등 건물들이 피해를 봤다고 밝혔다. 수도 키이우 주변에서도 드론 공격으로 주거용 빌딩 등 여러 건물이 피해를 입었다. 우크라이나 공군은 지난밤 총 76대의 드론을 격추했다고 밝혔다. 대규모 드론 공격으로 정전 사태도 발생했다. 갸체슬라우 네오다 테르노필 주지사는 지역의 약 70%가 정전 상태라고 밝혔다. 시설이 상당한 피해를 입었고 이에 따라 이 지역 전체의 전력 공급에 장기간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전했다. 우크라이나가 미국과 영국으로부터 지원받은 장거리 미사일을 사용해 러시아 본토 공격에 나서자 러시아군은 역대 최대 규모의 공격을 퍼부으며 공세를 강화하는 상황이다. 우크라이나의 전쟁 감시단체 딥스테이트 발표에 따르면 러시아군은 지난주에 233km 이가 넘는 우크라이나 영토를 점령했고 이번 달에만 런던의 절반 크기에 달하는 지역을 차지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래 주간과 월간 기준으로 각각 최대 규모의 진격이라는 분석도 나왔다.
러시아의 공세 강화로 우크라이나를 완충지대로 둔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는 우크라이나의 방공체계 추가 지원 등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나토와 우크라이나는 이날 러시아의 신형 극초음속 중거리 탄도미사일 IRBM 인 오레시니크 개함 발사에 따른 대응 방안을 논의했다. 세르게이 카라카예프 러시아 전략미사일군 사령관은 27일 러시아가 차세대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사르마트의 실전 배치도 계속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다. 사르마트는 한 번에 15개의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고 사거리가 18,000km에 달해 미국까지 타격할 수 있다. 나토는 벨기에 브뤼셀에서 열린 나토 우크라이나 이사회 NUC 대사급 회의가 끝난 뒤 보도자료를 통해 나토 동맹국들은 우크라이나 지원 입장을 재확인했다 면서 드니프로를 겨냥한 러시아의 이번 신형 미사일 공격은 민간인을 위협하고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이들을 겁박하려는 또 다른 시도라고 비판했다. 나토는 러시아가 신형 미사일을 배치하더라도 전쟁 향방을 바꾸거나 나토의 우크라이나 지원을 막지는 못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나토 회원국들은 내달 3, 4일 열리는 나토 외교장관회의를 앞두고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새로운 미사일 위협에 대비하는 데 필요한 방공체계가 무엇인지 파악했다고 AFP통신은 나토 당국자를 인용해 보도했다. 일부 회원국은 외교장관회의에서 방공체계 추가 지원을 발표할 수 있다고 암시했다고 이 당국자는 덧붙였다. 아날레나 베어보크 독일 외무장관은 이날 주요 7개국 G7 외교장관회의를 계기로 한 기자회견에서 우크라이나의 연말까지 아이리스-T 단거리 공대공미사일 2기를 추가로 인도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G7 외교장관들은 이탈리아 피우지에서 열린 회의 결과를 담은 공동성명에서 북한의 러시아 지원은 우크라이나 분쟁의 위험한 확장을 의미한다 며 북한과 러시아의 오랜 우방인 중국에 행동할 것을 촉구했다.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 역시 외교장관회의 기자회견에서 북한의 러시아 파병에 대한 조율된 대응을 질문받자 우리는 제재 등을 통해 대북 압박을 강화하기 위해 함께 노력해왔지만 이런 활동을 중단시키기 위해서는 중국의 중요한 역할이 필수적이라며 그런 노력이 없으면 인도태평양 지역 국가들, 특히 한반도에서 한미일을 포함한 나라들이 억지력과 방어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추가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3.188대 드론에 난장판된 우크라. 러. 사상 최대 무인기 공격. 26일 현지 시각 AP통신 등 외신에 따르면 러시아는 지난 25일 밤과 26일 아침 사이 공격용 무인기, 드론 188대를 우크라이나에 보냈다. 이는 우크라이나 전쟁 개전 이래 러시아가 드론을 이용해 공격한 것 중 최대 규모다. 우크라이나 공군은 성명을 통해 대규모 드론 공격으로 중요 인프라 시설이 타격을 입고 여러 지역의 아파트 등 건물들이 피해를 당했다. 수도 키이우 주변에서도 주거용 빌딩 여러 채가 손상됐다. 사상자는 보고되지 않았다. 고 밝혔다. 우크라이나 서부에 위치한 테르노필의 뱌체슬라우 네호타 주지사는 이 지역의 약 70%가 정전 상태라며 시설이 상당한 피해를 보았고 이에 따라 이 지역 전체의 전력 공급에 장기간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밝혔다. 테르노필은 전쟁 시작 전 약 100만 명 이상이 살던 대도시다. 앞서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최근 미국산 장거리 미사일인 에이태큼스, ATACMS를 사용해 자국 본토에 세 차례나 공격을 가했다며 이에 대한 보복 공격을 예고한 바 있다.